안녕하세요. 다가사후문화꽃장에 참여하는 오늘은 카페 플리츠를 찾아왔습니다. 네, 사장님 앉아 계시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카페 플리츠는 보건소 옆에 옆골목 그 초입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네, 카페 플리츠가 어떤 곳인지 사장님 소개해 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카페 플리츠는 어, 월화수목 금, 토까지 운영하고 있고요.
아,
어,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또 매일 아침 구원에는 빵과 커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보건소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주셔서 반짝 바쁜 시간이 있습니다.
오. 아, 네. 그러면 카페 플리츠, 플리츠는 어떤 뜻인가요?
어, 플리츠 스커트 할 때 그 pleats가 주름이란 뜻이잖아요.
아, 네.
제가 처음 여기 카페를 하기로 마음 먹고 이제 이 동네를 주름 잡겠다라고 해가지고 <laughs> 플리츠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아, 네. <laughs> 어, 아주 뜻이 너무 좋군요. 네. <laughs> 그러면 우리 플리츠가 이렇게 다가사후 우리 마을 브랜드에 같이 참여하시기로 하셨는데요.
전체적으로
네, 거기에 참여하는 메뉴를 소개해 주신다면요.
어떤 도당에 있을 때 그때 그 이후를 보면은 점점점 도당에
지금 제가 수제 달고나를 만들었거든요.
아, 달고나요?
요즘, 네, 요즘 달고나 커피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수제 달고나를 얹은 바닐라 밀크에 수제 바닐라를 얹어서 네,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는.
네네네네네. 네. 오. 네, 그러면, 음, 여기 또 카페 왔을 때 저는 공사를 다 한 건지 만 건지 되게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었는데요. 이 파 벽돌, 네, 벽돌을 부셨어요.
네.
그냥 이렇게 이 공간이 되게 특이했거든요.
네.
네, 이 공간에서 사장님이 네, 소개해 주실 만한 어떤, 어, 공간이 있다면?
음. 사실 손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저기 뚫린 벽이 가장 인상 깊다고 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이 창가석이에요.
네네네네. 아, 네.
네, 이제 커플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자리이기도 하고 저도 손님 없을 때 저기 앉아가지고 이제 지나가는 차들이나 차이나 거리를 이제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저 창가석을 제일 좋아합니다.
네. 음. 아, 네. 그렇군요. 비가 오는 날에는 또 분위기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눈 오는 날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아, 네.
그 여기 플리츠에 찾아오신 손님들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또 여기 찾아주실 손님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요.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잖아요. 플리츠는 배달의 민족이랑 요기요에서도 만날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조금 배달도 하고 있어서 네, 배달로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 맛있는, 어, 쿠키와 음료도 배달을 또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너무너무 다 갖춘 곳인 것 같아요. 네, 네, 카페 플리츠, 음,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그러면 우리, 어, 다가사후 문화가 있는 날, 어, 다가사후 문화 꽃장이 팔월, 구월, 시월 이렇게 세 달간 매월 마지막 주 토, 일 이렇게 하는데요. 네, 그날 오셔서 어, 공연과 그리고, 어, 많은 체험들도 즐기시고요. 그리고 이곳에 오셔서 맛있는 달달한 커피도 먹고 가시고, 네, 그러면 좋겠네요.
네.
네, 그리고 배달도 시켜도 되니까요. 네, <laughs> 어, 배달도 이용해 주시고요. 네, 그럼 우리 다가사후 문화꽃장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다가사후 문화꽃장 화이팅!
꽃장 화이팅!